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다산했던, 다사다난했던, 어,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해가 저물고 있습니다. 예, 서쪽 노을이 지면서 저물고 있는데요. 금년도 한 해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고 한 해 마무리 오늘 잘 하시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도 건강하시고 다들 행복하시고 항상 건강한 웃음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요즘 귀농 이야기를 제가 연재를 하고 있는데요. 아, 이렇게 인사하면서, 어, 영상, 휴대폰으로 영상을 돌리면서, 어, 어제 이어서 귀농 이야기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막상 귀농 이야기 해보니까 풀을 이야기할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예, 많고, 하여튼 제가 느끼는 바, 다음은 귀농, 귀농을 준비하시는 분들, 아니면 귀농을 하고 계셔서 지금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신 분들에게 다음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저도 퇴직 후, 어, 귀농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복분자 농장 먼저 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느끼는 바 다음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쌀쌀한데, 아, 제가 어제처럼, 아, 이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이 서 있으면 앉고 싶고 앉고, 앉으면 또 눕고 싶다고. 어제 제가 눈, 어, 누, 눈이 조금씩 오고 춥길래 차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저쪽 차가 있는데 잠시 차로 이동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쌀쌀한 관계로. 예, 오늘 드릴 말씀은, 오늘 드릴 말씀은, 어, 어제 제가 예고했듯이 귀농, 아, 최소자금, 진짜 말 그대로 어쭈짜다 보니까 도시에서는 대안이 없어서 시골에서 한 방법을 찾아보겠다. 시골에서. 그래서 최소 자금으로 그 시골에서 정착을 할 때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라는 주제로 한 말씀 드려보겠습니다. 말 그대로 돈 없이 시골 내려와 살 수 있을까?
우선 이제 말씀드리면 정착 자금이 없는 경우에는 그냥 말 그대로 냇가를 건널 때 징검다리가 없이 건넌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좀 어렵다 하지만 가능은 하다 라는 말씀 먼저 전제드립니다. 명언 중에 그런 말이 있죠. 돈으로 행복할 수는 없지만 돈 없이 행복하기는 어렵다. 자, 어렵다는 전제하에서 시작을 해야 될 겁니다. 첫째, 자, 농촌 살아보기입니다. 힘들어도 돈 없이 내려올 때는 가족이 함께 내려오면 하, 진짜 힘이 듭니다. 왜? 같이 같은 마음 먹고 진짜 진짜 한번 잘 살아보자, 열심히 살아보자 마음으로 오면 되지만은 그 마음이 흔들릴 경우에 진짜 힘이 드니까 먼저 혼자 농촌에 오셔가지고 어떤 숙박시설이나 아니면 월세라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농사를 체험하면서 배우면서 어떤 뭐 입지조건, 작목 이런 걸 충분히 검토하고 난 다음에 조금 시간은 더 걸리더라도 정착자금이 없는 경우와 비교했을 때 더, 더 걸리더라도 농사를 하나하나 뭐 일당, 어쩌면 잡부택이죠. 예, 농사의 일당 일용직을 하면서라도 용돈 벌고 생활비 벌면서 그렇게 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냥 말 그대로 새로운 세계에 내려왔기 때문에 군대 이등병, 이등병이라 생각하고 진짜 열심히 살면 가능하다 라는 말씀을 어, 전제해 보겠습니다. 둘째, 성공하려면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지구력, 나는 끝까지 살아남겠다는 그 지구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뻔뻔함, 멘탈이라 그죠, 멘탈. 즉 긍정적인 멘탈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 농촌하면요, 할 수 있는 것은, 자본이 없을 때 할 수 있는 것은 논농사는 힘듭니다. 논농사는, 벼농사는 기계화가 되어 있어 가지고 진짜 말 그대로 대량 아주 많은 농사를 지어야 됩니다. 트랙터, 콤바인, 이항기 이런 기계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또 현재 그 현지에 있는 젊은 층들이 아마 어느 마을이든지 두 명 내지 다섯 명이 그 마을 전체 농사를 대부분 다 짓고 있습니다. 왜?
일반인들은 기계가 없으니까 결국은 다 그리 넘겨주는 사-, 어, 상황이라요. 이런 상황에서 수도작은 함부로 생각하지 마시고, 어, 원예, 과수나 채소나 화해 이런 쪽으로 생각하셔야 되는데, 물론 특용작물도 있겠죠. 아니면 가공 뭐 여러 가지 있는데, 몸이 좀 힘들더라도 노동 집약적인 원예작물로 갈 수밖에 없다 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또 다니다 보면 주변에 뭐 빈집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있는데, 아, 빈집 이거 살아보면요, 저도 어릴 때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춥습니다. 일단 예, 외풍, 우풍이라고 하죠. 우풍도 들어오고 실내 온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겨울에. 하지만 그 중에서는 또 찾아보면 또 쓸만한 그런 빈집도 분명히 있습니다. 왜? 그냥 두기에는 사람이 안 살면 금방 빈집은 안 좋아지거든요. 오랫동안 비워둔 빈집은 진짜 안 좋습니다. 갑자기 뭐 어른들이 이제 세상을 떠나시고 빈집이 되었을 경우에 팔기는 싫고 유지하고 싶고 그럴 때 나오는 임대 간혹 있습니다. 그런 거 잘 구입하시면 가능도 하다. 아니면 가까운 시내, 시내 보면 지 상주 같은 경우는 어, 도시에 비교했을 때 월세가 생각보다 비싸지 않습니다. 제가 잠시 자료로 오늘 제가 사무실에서 마침 있길래 누가 보려고 갖다 놓은 게 있길래 제가 하나 가져왔는데, 이래 보시면 생활타임즈라고 이 지역, 어, 저런데 뭐 전부대라든지 이런 데 걸, 어, 걸어 놓는 겁니다. 보면 이렇게 구인 광고, 뭐 꽃감 작업, 사람 구합니다. 이런 사람 구합니다. 사람 구합니다. 왜냐하면 사람 구합니다가 의외로 많습니다. 알바 구합니다. 이런 게 많고요. 또 하나를 보시면 아주 재밌는 게 이런 것도 있습니다. 예, 이주공, 백이 동 이백오 호, 열세 평. 예, 주공 아파트입니다. 주공 아파트. 소형 아파트인데 좀 오래됐어요. 열세 평, 한 삼십 년 넘었는데요. 월 이십오만 원 보증금 이백. 월 이십오만 원에 보증금 이백이면요, 일반 원룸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열세 평. 참고로 여기는 전용 면적입니다. 열세 평이면. 이렇게 찾아보시면 의외로, 어, 원룸이라든지 이런 소형 아파트, 가족이 함께 내려올 경우에는 이런 소형 아파트도 아, 찾아볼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려보고요. 세 번째, 돈이 없기 때문에 시골에 잡부라 생각하십시오. 그런 마음으로, 그런 강한 긍정적인 마음으로 누가 뭐라 해도 강하게 사시면 되는데요. 이제 말 그대로 도시에서 살다가, 화려한 도시에서 살다가 시골로 어찌 보면 참 전락하는 거죠. 하지만 시골도 사람 사는 곳입니다. 그렇게 나쁘게 볼 곳은 아니에요. 인정이 있고 나름 사람 살, 살 곳이니까 뭐 문화가 조금 도시에 비해서 부족할 뿐이지 결코 시골이 사람 사는 곳이 아닌 것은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자기 멘탈이 가장 중요합니다. 나는 어차피 내려왔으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등병이다. 군대 아니면 진짜 시골 잡부라 생각하고 열심히 해보겠다. 왜? 영농기술이 없으면요, 아, 그냥 흔히 말하는 시다라 그러죠. 시다. 예, 잡부부터 해야 됩니다. 할 일이 많아요, 시골에. 왜? 어차피 요즘 외국인들이 못 들어오기 때문에 인력 부족해서 난립니다. 겨울철에 전지 작업부터 시작해서 비료 살포, 봄 봄에는 아, 농번기니까 다양하게 일거리가 많고요. 유월, 칠월 달에는 뭐 감자 수확, 양파 수확, 그리고 포도 송이 정리, 포도 봉지 씌우기, 뭐 복숭아 수확 이런 다양하게 많고요. 가을에는 감, 감 수확, 또 여름철에는 풀이 무성하게 자라니까 풀베기 작업, 또 십일, 십이월 달에는 상주 같은 경우는 곶감 작업, 곶감에 사람 엄청 들어갑니다. 방금 보여준 그 구인도 보면요, 이제 깎아놓은 곶감 이제 포장하기 위해서 또 사람을 또 구합니다. 이렇게 일 년 내내 제 상주 같은 경우는 농업지역이 되다 보니까 농사 관련해서 사람 구하는 내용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그렇게 이것저것 하면서 자꾸 어, 자본이 없을 경우에는 어차피 내가 농사를 처음부터 못 짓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주변에 이제 사람들 익히다 보면요, 긍정적인, 어, 그런 마음을 익히다 보면, 특히 이제 예를 들어서 그 마, 자기가 어, 이 동네 마음에 드네 하고 그 말에 들어가서 월세를 구하거나 전세를 구하거나 해가지고 그 빈집에서 살을 살 경우에는 동네 분들이 또 뭔가 어, 아 그러면 이 농사면 지복에 저 농사면 지복에 하고 또 농사도 줍니다. 왜? 그 말에 들어왔는데 아직은 시골은 정이 있거든요. 단 오픈 마인드가 돼야 된다. 사람이 아, 조금 부정적인 성격이다 그러면 사람들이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된다. 또 농기계 다 살 필요 없습니다. 임대하면 됩니다. 농사 지을 때. 예, 요즘은 어, 농업기술센터에 정부에서 농기계 임대사업 해가지고 아, 농기계도 빌려줍니다. 빌려줍니다. 예, 그렇게 또, 또 주변에 또 사람을 사귀다 보면 지인들에게 어, 좀 빌렸을 수도 있어요. 예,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또 이제 조금 전에 마-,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시골에 상-, 살다 보면 이제 자꾸 뭐 이장이나 지도자나 분회장이나 아니면 마을 회관을 통해서 어떤 정보들을 듣게 됩니다. 그러면 저렴한 가격에 나온 농지 임대할 수 있고요. 또 어떤 작목을 하면 좋겠다는 것을 이곳저곳 일용직으로 다니면서 일을 하면서 보고 듣고 느끼는 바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지역에서 많이 나오고 또 많이 생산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산한다는 이유는 그만큼 돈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최근에 뭐 샤인머스켓 포도 같은 경우는 쏠림 현상도 좀 일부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그만한 지금 그 수익을 창출한 게 없습니다. 하지만 가격은 조금 이제 드디어 정점에서 하향 곡선을 좀 꺾긴 꺾었다. 이제 그 내리막이 얼마큼 가파르냐 완만하느냐는 이제 샤-, 샤인 농사를 짓는 농가에 달렸습니다. 어떻게 품질을 관리하고 어, 맛이나 당도, 향 뭐 이런 건데요. 어쨌든 그런 정보를 접하고 또, 어, 농업기술센터에서 하는 각종 교육, 요즘은 인터넷 강의도 있습니다. 이런 거 조금 교육도 조금 받으시면서, 아, 생활하시다 보면, 아, 충분히 농촌에도 살아가는 데는, 어, 특별하게 힘들지 않을 수도 있다. 단 각오를 하고 진짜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저는 투잡할 것도 방금 봤죠. 저 뭐, 어, 있는데 보면 뭐 예를 들어서 농사일 하면서 투잡할 수 있는 거는 하루 종일 안 해도 되니까 뭐 하건차 운전이라든지 하건차 운전 아니면 그 저런 그 보자 시간대, 그러면 주간 보호시설도 보면 아침저녁으로 운전하니까 뭐 그런 거, 그러면 새벽같이 일을 하고 아침 저녁에 잠시 운전하고 낮에 또 일을 할 수 있고 뭐 이런 것도 아, 투잡도 가능합니다. 자기 나름 준비하고 구하면 가능하다. 가능하다. 단 그 육체적인 그 각오 충분히 하셔야 된다. 충분히 하셔야 된다. 예를 들어서 일용직도요. 이제 나중에 본인이 농사를 짓고 다른 사람을 써보시면 알아요. 요즘 시골 그 인건비가 예전보다 많이 올라갔습니다. 육만 원에서 팔만 원 받던 인건비가 지금은 예를 들어서 풀베기 작업 이십만 원 안 주고 못 시킵니다. 풀베기. 그리고 감 따는데 밑에 줍는 것 줍는 것은 십삼만 원에서 십오만 원 이곳에요. 그리고 잣나무 위에서 어, 깔꼬리 가지고 잣나무 가지를 흔드는 사람은 지금 잘 따라서 따시는 분들은, 가지 안 꺾고 잘 따시는 분들은 이십오만 원 받습니다. 이십오만 원. 그 일의 능력, 어떤 그 일에 따라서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여름철에 잣나무나 과수에 대농들은 그 원칵 많기 때문에 약 칠 때도 사람 노벌 하거든요. 인력을 쓰는데, 어, 약도 꼼꼼하게 잘 치신 분들은 하루에 이십오만 원 받습니다. 하루 종일 안 쳐요. 낮에는 더워서 못 치고 약이 나거든요. 새벽부터 시작해서 열두 시 반 끝이 납니다. 그렇게 하여튼 주변에 진짜 열심히만 하면 불러주는 곳이 많다. 단 도시에서 처음 와가지고 열심히 하면요, 분명히 몸살 납니다. 삽질을 해도 농사, 몸, 어, 몸살이 나고 몸살이 나요. 몸살 날 때 나더라도 견딜 수 있으면 너무 요령은 안 피우는 것이 좋다. 처음 시켜봤는데 요령 피운다. 어, 가성비가, 물론 사람을 대상으로 가성비 말씀드리면 안 되지만은 그래도 주인된 입장에서, 시키는 사람 입장에서는 요령 피우면 한마디 합니다. 막말도 할 수 있어요. 그거 다 이겨내야 됩니다. 예, 막말하면 솔직히 말하시면 돼요. 제가 사실 이런 처음인데, 처음인데 하여튼 열심히 해보겠다. 조금 부족하더라도 이해해달라. 하여튼 열심히 하신다고 진짜 열심히 하시면 첫날을 하고 나면 아마 이, 삼 일은 다음날 못할 거예요. 몸살 나가지고. 그러다 다음에 하면 그 다음에는 하루 정도 쉬고 그 다음에는 매일 해도 충분히 할 수 있다. 됩니다. 아, 저 같은 경우도 이 농장을 조사하면서 삽질 많이 했거든요. 됩니다. 그 다음날 다 출근하고 아침 저녁 잠깐 하고 해도 다 이 몸이, 우리 몸은 적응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충분히 된다. 이런 과정을 겨, 어, 거쳐서 어, 본인이 중간에 이런저런 일을 하면서 어, 배운 것들 활용해서 농사를 지면 충분히 가능하다. 사계절 내내 할 일이 있다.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겨울철, 요즘 같은 철에는 과수 전지, 아유 내가 배운 것도 이거 어떻게 하느냐. 처음부터 중요한 가지 자르라고 안 합니다. 팀이 있거든요. 팀. 그러면 그 팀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것들이 있어요. 장가지를 줍는다든지 모은다든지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예, 그런 것부터 하면서 쉽게 쉽게 어, 옆에서 가르쳐주면 할 수 있는 것들 하면요. 뭐 도장지만 넌 잘라라 그러면 도장지만 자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면 좀 잘하면 그 다음부터 평행지, 내향지 이렇게 자꾸 이제 하나하나 배우다 보면 어느 순간 전지 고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 나도 과수를 해볼까? 사실 과수하다가 농사 포기하신 분들 있거든요. 예, 왜냐면 연세가 드셔가지고 나무를 캐내려니까 아깝고 그런 경우 또 세를 줍니다. 그런 거 싸게 임대해가지고 농사 지어도 돼요. 굳이 땅 살 필요 없습니다. 땅에 너무 많은 고정투자 아주 힘들게 합니다. 사실 우리도 우리 통장에 돈이 없으면요, 뭐 또 벌면 되지 하지만 마음적으로 마음이 가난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돈이 꼭 인생의 전부는 아니지만은 그렇다고 우리가 또 돈 없이 살아가는데 사실 힘이 들거든요. 그래도 그것을 진짜 돈 없이 내려왔을 때는 진짜 나는 시골 잡부다 생각하고 강한 멘탈과 긍정적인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어느 순간 내가 왜 이래 살지 하고 진짜 우울증이 생기면 심각해져요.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우울증은 그 우울증이 내 가슴에 노크를 했을 때 내가 가슴을 열어줬기 때문에 내 가슴 속에 들어온 거예요. 내가 그 우울증 안 받아주면, 문을 안 열면 우울증 절대 못 들어옵니다. 들어왔던 우울증도 너 나가 하면 나갈 수 있어요. 그게 우리가 긍정적인 마인드 멘탈인데요. 하여튼 그 돈이 없이 귀농할 경우에 심하게 말하면 기, 어, 개고생할 생각하고 고생만 이깁니다. 충분히 이겨내고 극복하고 실제 그런 농가들을 제가 봤습니다. 봤습니다. 예. 대신에 진짜 고생이 많습니다. 왜? 농사지 가지고요. 각종 경영비 차감하고 진짜 천만 원 벌기 진짜 힘이 듭니다. 그러니까 투잡을 하셔야죠. 투잡. 예. 시간 나는 대로 일용 벌고 그걸로 그 돈으로 노후 경영비 쓰고 생활비 쓰고, 시골이라고 생활비 안 들어가는 거 아니거든요. 자기 생활 수준을 조정하는 거지. 그런 마음으로 하시면 시골에서도 이겨낼 수 있다. 단 창업자금, 즉 시골에는 귀농자금이 없을 때는 힘은 든다. 진짜 힘이 든다. 농사일 쉬운 거 아니거든요. 힘이 든다 라고 분명히 말씀드리고, 또 그런 긍정적인 마음도 열심히 하면 분명히 성공할 수 있다 라는 말씀도 함께 드려봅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어, 아까 미리 인사드렸지만은 오늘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 내일은 제가 시간 되면 다음에는 내년도 그 비료 가격 많이 오른다는데요. 제가 비료 가격 동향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좋은 날 되시고 건강한 웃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